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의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세제 개편안이 나왔죠. 이러한 결과 한편에서는요, 중산층 서민들에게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쪽이 있고, 또 한편에서는 어, 재벌과 부자들만을 위한 새 정부의 세제 개편이었다라고 이렇게 어, 하는 말들도 있죠. 그런데 어, 제가 보는 점에서는 이 두 가지 말이 다 맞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요. 뭐 한쪽은 틀리다, 한쪽은 맞다, 이런 논리가 아니라 음, 맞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뭐 실제 소득세 개편으로 인해서 직장인들, 뭐 우리나라의 직장인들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수많은 직장인들한테 근로소득세가 적게는 뭐 몇만 원에서 많게는 팔십만 원 가까이 매년 줄어든다는 부분, 이 부분은 분명히 중산층에 대한 조세 감면의 효과가 나타날 것이다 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죠. 음, 또한 다주택자 종합부동산세 중과세 폐지로 인한 부자 감세, 그렇죠. 어, 중과세 폐지됐지 않습니까? 다주택자들에 대한 종부세, 따라서 부자 감세 맞다고 봐야 되겠죠. 어, 또한 법인세 인하로 인한 재벌 감세도 맞는 말이죠. 어, 그렇다면 누가 더 세금 감면 효과가 있을까요? <laughs> 그거야 뭐 당연히 많이 가진 자들, 어, 재벌이나 어, 부자들의 세금 감면 효과가 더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어, 결국 어, 더불어민주당이 생각하는 조시스트주의와 국민의힘이 생각하는 시장주의라는 어, 생각의 차이, 정책 이념의 차이에 따라서 음, 평가는 달리 한다는 거죠. 어, 뭐 아무튼 뭐 그건 그렇고요. 어, 요번 세제 개편에 따른 부동산 관련 분석을 한번 꼼꼼히 해보도록 하죠. 어, 첫 번째는요, 음, 양도소득세 관련인데요. 우선 소득세 과세 표준이 다음과 같이 개정이 된다면 당연히 이 구간에 들어가는 양도 차익에 따른 세율 효과는 어, 분명히 나올 수 있을 거예요. 다만 어, 실질적으로 본다면 세금 혜택으로 보는 부동산 양도 차익 구간이 천이백만 원에서 천사백만 원으로 이백만 원 올랐다는 겁니다. 또한 사천육백만 원에서 오천만 원까지 사백만 원 올랐다는 거 아닙니까? 어, 이처럼 이러한 금액이 이제 그쳤다는 거예요. 따라서 그 효과가 양도소득세 부분에서는 아주 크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본다면 종합부동산세 관련인데요. 이 부분은 엄청난 차이, 상당히 큰 효과가 시장에 나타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다주택자들이 납부하는 종합부동산세는요, 최소 일 점 이 퍼센트에서 최대 육 퍼센트라는 겁니다. 따라서 다주택자다, 어, 내가 강남의 아파트 몇 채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종합부동산세 육 퍼센트로 적용받아가지고 매년 일억 원 이상이라는 종합부동산세를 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종합부동산세가 개정되는데요. 최저 영 점 오에서 최고가 이 점 칠 퍼센트 요거로 이제 개정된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다주택자들에 대한 종합부동산세 중과세가 완전 폐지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여기다가 종합부동산세의 기본공제 금액까지 증액되었으므로 결국 다주택자, 고가의 서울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집 부자들 같은 경우에는 적게는 수십만 원에서 많게는 억대 이상의 돈을 아끼게 되었다고 봐야 되겠죠. 따라서 부자 감세다라는 이러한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음, 또한 이처럼 종합부동산세를 완전 개편하게 된다면 부동산 정책 신뢰도가 하락할 것으로 보인다는 거죠. 어, 왜냐하면 종합부동산세는요, 노무현 정부 시기죠. 이천오 년 일월 달에 다주택자들에 대한 주택 수요의 근절과 주택 투기 억제를 위해서 도입된 제도인데, 이러한 제도는 노무현 정부 때 뭐 강화됐지 않습니까? 어, 그런데 이명박 정부 들어서는 노무현 정부의 이전 단계로 그냥 환원해버리죠. 어떻게 보면 종부세, 즉 종합부동산세가 거의 뭐 폐지되다시피 한 거 아닙니까? <laughs> 그렇다는 거예요, 이게. 어떤 정부가 들어섰냐에 따라서 어, 새로 만들었다가 강화했다가 폐지를 하는 이런 경우가 발생한다는 겁니다. 이명박 정부 이후에 또다시 문재인 정부 들어서 종합부동산세가 강화돼요. 지금의 삼 주택 이상 및 조정대상지역 이 주택자 일 점 이 퍼센트에서 종부세 육 퍼센트 세율 적용, 다주택 보유 법인 최고세율 육 퍼센트 적용 및 기본공제 육억 원, 기본공제 육억, 세부담 상한 미적용. 어, 이렇게 또 문재인 정부 들어서는 현재처럼 이렇게 강화했지 않습니까? 따라서 이제 이 단계에 오다 보니까 이제 겨우 집값이 잡혀가는 이러한 시국에 또다시 다주택자 종부세 중과세가 폐지가 되고 종부세 세율조차도 인하가 되고 기본공제까지 올려주니 어, 집 많이 가진 사람들, 비싼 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법인 입장에서는 어, 뭐 좋아라 할 수밖에 없겠죠. 이처럼 부동산 정책이 오락가락하니 <laughs> 부동산 시장이 좀 혼란스럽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본다면 법인세 관련인데요. 이는 부동산 법인에 해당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우선 법인세는요, 어, 현재 이억 원 이하가 십 퍼센트, 이억에서 오억 이하가 이십 퍼센트 있는데요. 개정이 된다면 오억까지가 십 퍼센트이므로, 그렇죠? 이에 해당되는 구간의 양도 차익이 발생한 부동산 법인들은 법인세가 십 퍼센트 줄어든다라고, 어, 설명할 수 있겠죠. 다만 부동산 법인세의 경우 주택 매매 시에는 추가 이십 퍼센트가 가산된다는 사실, 이러한 사실은 불변이죠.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는요, 음, 증여세 관련인데요. 어, 이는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중과세 및 종합부동산세 중과세 등으로 많은 다주택자들이 증여로 아파트를 많이 넘겼지 않습니까? 예, 케이비 부동산 보고서에 나와 있는 아파트 거래 중 증여 비중이 이 정도로 엄청나게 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사람들이 왜 이처럼 매매로 안 하고 증여로 할까요? <laughs> 그렇죠? 그거야 뭐, 어, 매매로 하게 되면 양도소득세 이 부분이 부담이 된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가지고 있으면 종합부동산세가 부담되고, 그리고 팔기에는 좀 아깝고, 왜냐하면 부동산 가격이 올라갈 것 같으니까. 그러면 차라리 뭐 하자? 그냥 아내 이름으로, 아니면 남편의 이름으로, 아니면 아들, 딸 이름으로 그냥 증여로 넘기자. 따라서, 어, 양도소득세나 종합부동산세를 회피하자. 이러한 목적이기 때문에, 그렇죠. 어, 이처럼 증여 건수가 확 증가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그런데 요번 세제 개편안에 양도소득세 이월 과세 제도 합리화로 해서 양도소득세 필요경비 계산 특례 합리화인데, 음, 배우자 또는 직계 존비속에게 증여받은 부동산은, 어, 이제 증여일로부터 오 년 이내 양도를 이제 십 년으로 이제 대표적으로 늘었다는 거예요. 이는 이처럼 십 년으로 늘린 이유는요, 배우자 등 증여를 통한 양도소득세 회피하는 것을 방지하겠다. 이제 십 년 이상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이후부터 증여하는 경우에는 뭐 해야 된다? 이제 십 년 동안 <laughs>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런 이야기가 되겠죠. 따라서 이러한 부분을 놓고 본다면 올해 연말까지 증여하실 분들은 올해 연말까지 증여가 많이 이루어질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리고 내년부터는 증여가 이제 확 줄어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아무튼, 어, 오늘 강의의 이제 핵심을 놓고 본다면, 부동산 정책의 이념으로 본다면 국민의힘은 시장주의 노선을 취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노선으로 인하여 지금까지 강화만 된 부동산 세제를 앞으로는 규제 해제 쪽으로, 규제 완화 쪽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많아 보인다는 거죠. 종합부동산세를 대폭 완화한 것만 봐도 우리는, 어, 앞으로 이러한 흐름이 이어질 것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앞으로 양도소득세와 취득세의 다주택자, 어, 중과세 요 부분이 어떻게 되는지, 어, 요 부분도 이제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